제막식에 참석하신 대표께서는 저 사회자의 하나, 둘, 셋의 구령과 함께 줄을 힘껏 잡아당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령을 선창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잠깐 사진 한번 여기서 찍고요. 계단. 자원봉사연합회 상임 부회장입니다. 김준모 시자원봉사연합회 기획위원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이종화 시자원봉사연합회 각구 담당 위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홍현자 시자원봉사연합회 사무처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김호준 테넌트 파트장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석종 지원 파트 차장입니다. 김은정 지원 파트 대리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보영 지원 파트 주임입니다. 배기현 식품 파트 대리입니다. 네, 나눠주시고요. 안종창 비식품 파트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권선택입니다. 자원봉사 우수 기업에 대한 공판 협판식을 홈플러스 문화점에서 1호로 개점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권은경 점장님, 또 임직원 여러분 축하의 말씀을 아울러 드리고요. 이 자리에 함께하신 정호 자원봉사 연합회장님, 이인학 센터장님, 각 구의 센터장님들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시의 정책으로 노블리스 노블리스 협약식을 갖습니다. 그 중에서 우수한 자원봉사 기관에 대해서 공판을 다뤄주는 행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만큼 잘한 것에 대한 고마움의 표시이기도 하지만은 많은 시민들께서 보고 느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런 행사가 많이 이어져서 대전의 자원봉사의 분위기가 확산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홈플러스 아시는 것처럼 아주 우수 기업입니다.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권영기 지점장이 자원봉사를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가는 제가 평소에 만나고 느끼고 보고 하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점장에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임직원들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와 같은 자원봉사의 물결이 더욱더 확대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을 들어보니까 우리 중구 쪽에 매장들이 굉장히 어렵답니다. 작년에 비해서도 저는 좀 늘은 줄 알았더니 10%가 줄었다고 그러네요.
저도 우리 시민들의 복지를 위해서 또 우리 영세 상인을 위해서 이러한 모든 기업들이 행복한 도시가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막 자원봉사와 함께 할 때 더 보람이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앞으로 그런 활동을 많이 해주실 것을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홈플러스의 무궁한 발전, 여러분 모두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플러스 문화점 점장 권희경입니다. 예, 시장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시장님 이하 많은 분들도 이렇게 거의 저희 중구에 이렇게 많이 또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홈플러스 문화점은 그 다른 홈플러스도 마찬가지지만 유달리 자원봉사 체제를 잘 갖추고 있고요. 굉장히 많이 우리 임직원들과 같이 좀 봉사를 굉장히 많이 하는 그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시고 또 저희가 우수 자원봉사로 이렇게 선택됨에 있어서 시장님 이하 많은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올 한 해 잘 하라라는 생각을 가지고 더욱더 진짜 열심히 하는 홈플러스 문화점이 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원봉사연합회장 정호입니다. 이렇게 또 화창한 날씨에 첫 번째 동판 제막식이 있어서 참 축하드리고 감사드리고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금년에는 많은 어려운 점이 예측이 되는데 우리가 조금 더 어려운 것을 향해서 더 손을 내밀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모든 분들이 다 잘 되라고 통통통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마지막에는 통통통을 해주십시오. 권선택 시장님 대통, 홈플러스 문화점 대통, 대전광역시 자원봉사연합회 대통!
통통 튀세요. 네. 많이 좀 와주십시오. 홈플러스 문화점.
한우 사러 내려가야겠네. 이옥 회장님 하나 사가요?
한우 사갈 거예요. 한우.
같이 내려가서 한우 사야 돼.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참 저기 점장님들 가면 5%가 더 싸요. 직원들 복지카드가 있어서. 아, 그래?
일일이 다 알고 계시네.
용전동에 홈플러스 처음 생겼을 때 초대 문화센터의 어린이 방송 교실을 제가 2년간 했었어요. 거기를. 홈플러스 잘 알아요.
경제에서 최초 문화센터.
용전동에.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니, 빵빵해진 굶어 죽는다고.